안녕하세요.
예, 저는 형제복지원 피해 생존자 최성우입니다. 일 부에 이어 이 부 어, 연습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어, 한번 더 뭐 말씀 인사들 드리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 부 어, 연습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람 아이엔지의 어? 소리가 나오네요. 아, 지금 유튜브 켜놨잖아요, 일부러.
어, 예. 한번 더 뭐 어, 예, 끊어야 되네.
그러니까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유튜브 소리가 또 꺼놔야 돼. 꺼놓고 하면 돼.
예.
네.
이 소리는 안 울리죠?
네, 안 울려요.
네.
여기, 이게, 이게 꼭 꺼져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네. 저는 사람 아이엔지의 정준호입니다.
저희가, 네, 저는 사람아이 이제 어정희입니다.
예.
어, 아까 정말 많은 유쾌하고 즐거운 내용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일 부 뒤에 삼 분밖에 녹화가 안 되고, 이 뒤에 칠 분이 어디 갔는지 없습니다.
얘기를 했는데 일부에서 잘렸어요. 이상해. 우리 십 분 한 것 같은데. <laughs>
날아갔어요.
아쉽습니다.
여기 화장실 어디예요?
화장실은 저 요 앞에 그 경찰 차벽 있는데 그 중간에 그 시민 이용 경찰 그 내나 그 이동식 차량이 있어요.
네. 네.
바로 요 앞에.
여러분 지금 연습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세요.
어. 네.
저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네, 다녀오세요.
네.
잘 다녀오세요.
저는 예, 어제이 국장님하고 방송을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아까 그 선감학원이 그 형제복지원과 비슷한 그런 사건인데, 그거는 일제강점기 시절 때부터 그 시작이 되었던 그 복지 사건이고, 형제복지원은 그 이후에 그 대한민국의 또 인권유린 사건.
네. 네, 천구백육십 년대에 생겼고, 어, 선감도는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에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십이 년이니까 저희가 사십오 년에 해방을 맞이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삼 년 정도 운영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그 일본에서 그 이하라, 이하라라는 선생님이 있는데, 그 선생님은 형제국, 아, 그러니까 선감학원에서 그 원장님의 아들이었어요.
음,
그래서 사십이 년도에서 사십오 년도에 그 현장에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선감도에. 본인은 이제 원생으로 있었던 게 아니라 이제 원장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특혜를 받으면 거기 있었겠죠.
그렇죠. 권력자 자식이죠.
네, 권력의, 권력자의 아들이지.
음, 아들.
근데 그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그분이 이제 제일 먼저 선감학원에 대한 일을 이 일본 사회와 한국 사회에 이제 폭로를 하셨거든요.
음.
근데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그분이 폭로를 왜 하게 됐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선감도에 묻힌 아이들 있죠. 그 아이들의 얼굴이 계속 떠올랐대요. 밤마다 잘 때마다 꿈꾸고.
어쨌든 그때 그 원장의 아들로서의 죄책감.
네. 부채, 예, 부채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자기는 사실 이제 일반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선감도에 가기 전에는 되게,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왕따 같은 걸 당했고 되게 좀 재미가 없었나 봐요.
음,
어린 나이에도. 그런데 선감도라는 데를 딱 갔을 때는 여기 지상 낙원인 것 같은 거야.
음,
그러니까 좀 약간 거기는 숲속 같은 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연이 살아있는 데고 자기는 이제 도심에 살다가 갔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서 완전히 그 선감도를 정말 좋아했는데 아이들의 그런 현장을 보게 된 거고, 그러면서 이제 마음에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밝혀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팔십 년대에 자기가 그런 게 막 떠오르고 이런 게 일본 돌아갔지. 그러면 사, 살다가 막 떠오르니까 밤에 자다가 그런 일들이 계속 생기고 그리고 마음이 아프고 이러니까 한국에 와가지고 천구백팔십 년도에 사진기를 들고 와서 일곱 통, 그때, 그때 당시에 사진기 그 일곱 통을, 필름 일곱 통을 찍었대요. 근데 그 마을에서 이 사람이, 그러니까 선감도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 공산당 같다.
음,
아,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그거를? 빨갱이 같다. 그러니까 첩보, 첩보원이라고 그래야 되나?
빨갱이 같다.
아, 아니, 저, 그거 뭐라, 뭐라 그러지?
음,
갑자기 생각이 안, 안 나네.
저, 뭐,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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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스파이.
어, 스파이.
<laughs> 아, 공작원.
공작원 같다, 저 사람이. 그 옛날에 신고하면은 돈 줬잖아요. 그러니까 신고해가지고 잡혔어!
네, 그렇죠.
감옥에 들어간 거라.
음,
그래서 필, 필름 일곱 통을 다 뺏겼대. 어, 나 너무 아쉬웠어요.
음,
근데 어쨌든 그 선감학원에 대해서 알렸던 사람, 그 사람도 오늘 오셨고, 추모문화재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뮤지컬, 아까 저희가 열심히 얘기했는데 뮤지컬도 했고, 또 위, 오늘 위령제, 그 아이들, 죽은 아이들을 묻어둔 그 거기서 위령제도 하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어, 오늘 근데 선감학원이 어떤 곳인가를 조금, 저, 이번에 가서 알았어요.
아니 나는 그 전에 우리가 이제 국가폭력 아카데미 했잖아요.
음, 네, 네.
사감아이엔지가. 그래서 그 전부터 알았지. 우리 그때 할 때, 할 때 우리 이제 다 같이 얘기 나누고 했기 때문에. 네.
국회 앞 노숙 농성장이다 보니까 바이크들이 좀 많이 지나갑니다.
<laughs> 네. 첫 번째 시간에 저희가 한일영 선생님이 같이 이제 선감학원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음,
저는 그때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그 다음 회차가 형제복지원이었어.
음,
형제복지원 얘기를 들었는데 어, 너무 비슷한 거예요, 내용이. 그런데 비슷하면서도 달랐던 거는 한일영 선생님 본인이 가, 가지고 있는 그 선감학원에 대한 기억, 그리고 형제복지원에서 살았던 그 선생님의, 그러니까 그 한종선 대표의 기억이 달랐던 거지.
음,
똑같은 인권유린 당하고 폭행당하고 그 안에서 뭐 음식 진짜 음식도 주지 않고, 그러니까 아 그거 진짜 너무 심했더라고.
음, 음.
밥을 안 주면 어떡해.
자, 이제 우린 가야 됩니다.
밥을 그렇게 안 주면 어떡해. 아이들인데.
제가 말씀해드릴게요, 앞으로.
그렇지. 어, 일단은
여기 화장실에는 경찰이 너무 많아서 가기가 싫었어요. 나왔어요.
<laughs> 화장실.
화장실 경찰 있어요?
다 경찰이야!
어, 그러니까 저, 저 건너, 길 건너편에 그 건물에 가면 화장실 또 있다.
화장실. 아, 그래요. 가서 갔다 오겠습니다.
어, 길
네, 네, 네,
<laughs> 그래, 갔다 와.
건너편에 아- 저 안에 들어가면 화장실 있어. 어.
재밌어?
급했군.
어, 없는 게 낫네.
<laughs>
<laughs> 나 얘기할 때마다 맨날 어저께, 사실은 어저께 이거는 정말 그 뒷담화예요, 뒷담화.
어, 어, 어,
어저께 방송하는데 제가 갑자기 이제 그 어저께 갈매기라는 영화를 봤어요.
네,
근데 그 영화 너무 재밌어. 진짜 재밌어. 정말 너무 재밌었는데 약간 비극적인 운명의 사랑, 그러니까 짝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마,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영화 안에 그게 숨겨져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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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간의 그릇된 욕망이 가져오는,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계속 사랑하고 싶어하는 욕망 있잖아요.
음,
그리고 그가 만약에 높은 지위를 가졌거나 명성이 되게 많은 사람이면 그의 명성을 자기도 갖고 싶어.
음, 음,
그리고 자기도 마치 그 사람이랑 사귀면 그렇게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지잖아, 사람이. 그런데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나를 이용하다 버린 거야. 젊고 예쁘니까.
음,
그러면 나는 그 사람을 계속 사랑하는데 이 사람은 아직 그 권력과 지위를 갖고 있으니까 이 사람 계속 사랑하는데 이 사람 나를 사랑하지 않아.
음,
그런데도 이 사람을 사랑해. 그런데 다른 사람은 나를 또 사랑해. 그, 그 사람의 사랑이 다 비극적인 거야. 그 안에서 벌어지는 내용들이.
음, 음.
근데 그 내용을 하다 보니까 내가 되게 어렸을 때 비극적인 운명의 사랑을 내가 그 읽은 게 테스였거든요. 테스라는 여인의 그런 되게 비극적인 사랑이 내가 느껴져가지고 어저께 이제 대표님이 얘기를 했는데 어, 내가 그게 오버랩이 되면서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말이 엉키는 거예요.
<laughs> 어, 연결이 안 됐어.
이거랑 이거랑 연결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사람이 말을 할 때 연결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나한테 무안을 주면 안 되잖아.
어, 그, 좀 연결시켜줘야지. 어, 어,
어, 그러니까 차라리 그러면은 그때 시대상이랑 지금은 달라. 아, 여기는 테스는 영국 거고, 어, 뭐 지금 오늘 갈매기 작품은 모스크바, 그러니까 러시아 거야.
음,
이거는 다 다른 거란다. 이렇게 얘기해주면서 나한테 자세하게 해주면 되잖아요. 어저께 방송 보시면 아는데 진짜 나한테 엄청난 면박을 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다음부터 방송 말하기가 싫은 거예요.
음,
근데 내가 사실은 극복하고 말을 하면 되는데 그게 그 순간에 극복하기가 싫은 거예요.
음, 음,
내가 이렇게 되게 힘들었다는 거를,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얘기를 함으로써 내가 되게 창피하다는 걸, 사람들한테 창피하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는 거야.
음,
그래서 말을 안 했어. 그래서 어저께 방송이 빨리 끝났어요.
음, 음.
왜냐면 나같이 말 많이 하는 사람이 방송을 안 하니까 금방 끝나더라고.
<laughs> 아무튼 어, 저 어저께 좀 그런 일이 좀 있었는데 아무튼 그것도 내가 지금 이제 형제복지원 그 사건으로 인해서 트라우마 치유를 받잖아요.
<laughs> 그래서 금방 끝났어.
그것도 하나의 또 상처가 될 수 있지만은 또 조금 전에 극복할 수도 있다고 하잖아요.
어.
그 온전히 내 생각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기에 따라서 틀린 거예요.
예. 어.
예, 예.
예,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선감학원에서도 나 느낀 게 뭐냐면, 선감학원은 너무 아름답더라고, 주변이.
음, 네.
경치가 되게 아름답고, 그리고 사진 포스터에 이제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아이들이 공을 차는 거였어요.
음,
그 선감학원에 있는 잔디에서 산이 배경으로 있고.
음, 네.
그런데 그 아이들은 그런 기억이 없어.
음,
그건 그냥 만들어진 건데 어쨌든 그렇게 아름다운 섬에서 살면서 이 아이들의 기억은 절대로 다시 가고 싶지 않은 지옥 같은 곳인 거예요, 그곳이.
음.
그러니까 개인의 기억인 거야.
그 어릴 때 저도 저 그때 당시 초등학교 다닐 때 항상 학교가 끝마치면 뒷동산에 가서 친구들과 뭐 저 뭐 냇가에서 가재도 잡고 그 소에 가서 수영도 하고 그 아름다운 산에서 이런 기억들이 남아야 되는데, 예, 그 오늘 선감학원 쪽에 경기도 그 거기가 단원구 어, 선감마을인데 그 가니까 너무 아름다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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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너무 예쁘다. 그죠? 예.
진짜 거기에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그렇게 살아야 되면 어, 어, 어.
어, 자유가 있었다면 정말 행복했을 거야. 그러니까 개인의 자유를 어, 소- 어, 그러니까 뭐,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음, 감금을 시키고
억압하고 그들을 폭행하면서 이 아이들의 기억을, 이 아이들의 삶을 완전 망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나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프, 아프더라고. 근데 형제복지원도 똑같은 사건인 거예요. 이게 지역만 다르지 선감도에서 벌어진 거나 부산에서 벌어진 거나 똑같은 거고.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사건들을 사람들은 생각하기 싫어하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지나간 과거의 아픈 기억을 그 돌입 어, 다시 내면 그것도 그분들의 또 상처가 되니까 기억하기 싫은 거죠.
네. 네, 그래서 네.
공포 영화 같은 거.
그 사람들도 싫고 이 개인 일반인들도 그런 기억을 같이 공유하는 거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거야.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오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그 전에는 그런 아픔이나 이런 거를 에 같이 공감하기를 두려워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은 너무 좋, 너무 감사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분들의 그 기억을 공유하면서 내가 현재의 그러니까 최승호 선생님을 현재의 한일영 선생님을 알고 있는 거야.
음, 그렇죠.
근데 지금의 최승호 선생님은 사실 과거의 그런 삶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영혼이거든.
그렇죠.
물론 아직은 여기 얽매여 있지만 그 스스로 선택해서 내가 여기 얽매여 있고 그 사건을 밝히려고 하는 굉장히 의로운 일 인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하고 같이 내가 같이 있으니까 근데 오히려 더 좋은 거라 나는.
아무튼 저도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또 어정희 국장이 있어서 너무 저 뿌듯하고, 제가 이렇게 세상에 나와서 세상의 그 인권 유린을 그 이야기하는 이유는 우리 국민들이 이런 사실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예, 알고 그 깊이를 분명히 알고 나면 과거의 그 사건들이 현재와 결속되어 있다는 것들을 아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알아야 되죠, 사실. 예. 사실은 정말로 내 주변에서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서 나한테 일어난 일이 아니라고 해서 그게 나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그건 전 사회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거고, 사회가 좀 더 건강하고 밝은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그런 어두운 면에 있었던 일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 땅속에 묻어 있으면 계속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렇죠, 맞습니다.
악순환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지.
또다시 어떤 순간에 나도 그, 그 어두움 속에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리고 사실 누구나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아까 최송 선생님이 같이 뒤풀이하면서 밥을 먹는데, 추모문화제가 끝나고 밥을 먹는데, 거기에 이제 저희 여섯 명 있었어요. 근데 세 분은 성감학원 두 분, 형제복지원 한 분, 이렇게 최송 선생님 한 분, 그리고 우리 나머지 일반인 세 명. 저희는 안 갔거든요. 그런, 그런 시설에 수용돼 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최 선생님 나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 나 때문에 안 들어간 거라고.
어,
안 들어가 봤죠?
어,
막 이러면서 얘기하시면서.
그 사- 음, 그 사실은 그 뒤에 한마디가 더 있었는데 이야기 안 했어요.
네. 근데, 아, 뭐였어요?
안 할래요.
아! 아, 그렇구나.
<laughs> 그 왜 해야 될 부분이 그 묵인했던 그 그때 당시에 그 국민들도 어 국가가 범죄자면 그 묵인했던 그 국민들도 공범자죠.
아, 그, 아, 네. 근데, 음.
그래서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들어가서 인권유린 당했던 그 피해자들의 마음을 모르니까 그들도 가해자의 공범자들이다. 들어가지 않은 사람.
근데 공범자인지도 모르는 거야. 왜냐면 알아야 이 사람들 내가 공범자였구나, 내가 묵인했구나, 이거를 깨달을 텐데 모르는 거야.
음.
근데 나는 지금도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 사건들을 이제 알리고 있잖아요. 선생님도 알리고 있고 우리에게 진상규명을 요구하고 있고. 왜냐면 너무나도 많이 이게 아직 사건이 밝혀지지 않았거든요. 억울함이 엄청나게 이게 한이 서려 있는 거예요. 사실 옛날 같으면은 어, 그러니까 부산의 형제복지원 그 주변에서는 원혼들이 울고 있어야 되는 거야. 나무에서부터 막 소리 내면서.
아, 지금도 그, 저, 그 형제복지원 터 그 자리가 아파트가 들어섰는데 그 아파트 지하 어, 삼 층에서 그 차가 들어가면 그 원혼들의 그 혼소리가 막 난대요.
어, 네.
그래서 삼 층에는 차를 안 댄다고 하더라고.
아, 삼 층에 안 간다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맞아 죽어서 묻혀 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지금 아직 진상조사가 어, 그 국회에서 법이 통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발굴은 못하고 있지만 나중에 이제 진상규명이 되면
음. 근데 어떻게 형제복지원 그 원장 그 땅을 팔 생각을 했을까? 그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정말, 와, 그걸, 어, 나는 정말,
그러니까 부산시가 부산시가 관계가 어, 그 서로가 그 유착이 없다 하면 못 팔았겠죠. 왜 그러냐면 부산시가 불허, 불허를 해주고 그 땅을 어, 그리고 형제복지원 피해 생존자들이, 피해자들이 전부 다 다 지었잖아요.
네, 그걸 어떻게 부실 수가 있어.
네, 그래서 그간에, 음, 음.
그 사람들의 노고가 있는 건데. 아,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거 뿌갠 게 정말 너무 내가, 내가 언제 뿌겠, 언제 뿌겠는지 진짜 열받고.
<laughs> 제가 그때 구십팔 년도 저는 그 계속 그 형제복지원 주위로 계속 살았어요. 누구는 그 우리 피해 생존자분들 중에서는 형제복지원을 쳐다만 봐도 그 뭐 겁이 나서 그 근처도 아니고 다 저 지방으로 다 가고 서울로 오고 왔는데, 저는 계속 남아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거기에 우-, 원한이 사무쳤죠. 왜 그랬냐면 동생도 그 안에 들어와서 그 트라우마로 인해서 그 스스로 그 목숨을 끊어버리고, 저도 그 안에서 오 년 동안 있었고 가정이 풍비박산이 나버렸잖아요. 형제복지원 하나로서. 그래서 언젠가는 내가 이 형제복지원 사건을 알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은 꿀떡 같았는데 그때 당시는 방법을 몰랐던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음, 근데 이천십이 년도에 한종선 대표가 이제 그 일 인 시위를 국회에서 시작함으로 인해서 형제복지원 사건이 이제 서서히 알려지기 시작했었죠.
아, 저 일 인 시위를 하, 하면서, 예, 알려줬죠.
그리고 제가 이천십사 년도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을 통해서 저도 이제 사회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이만큼 형제복지원 사건이, 어, 아마 아는 국민들은 대부분 다 알 거예요. 그래서 또, 어, 형제복지원 사건이 계속 대두가 되다 보니까 거기에서 한국전쟁 그 전후, 어, 민간인 학살 유가족도 나오고 선감학원도 나오고, 그래서 과거사법이 지금 국회에서 논해지고 있죠.
어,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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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쟁 유족회.
근데 사실은, 음,
네, 네. 한국 저- 전쟁 유족회도 국가폭력의 거의 뭐 그분들이 대선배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사회적으로 보면은 그거는 이제 육이오 전후니까 예, 천구백오십 년대를 전후로 해서 오십 년대 전에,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팔 년 이때쯤에 이제 우리나라에 정부가 들어서면서 어, 남한과 북한으로 갈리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우리나라에 벌어지면서 이제 그 사회주의자로 몰려서 그 공산당으로 몰려서 죽은 엄청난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대구에서 이제 시월 항쟁 맞죠?
그렇죠.
예, 그 항쟁으로 죽어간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대구에는 전쟁 유족회가 유족회가 엄청 세요. 근데 다 죽여놓은 게 보수로 다 전환했어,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후손들이, 대구의 후손들이 원래는 사실은 대구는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서울에, 그러니까 한국의 모스크바라고 했었던, 어, 저 어머니, 저거 뭐예요?
영, 영화 촬영.
아, 대구의 모스크바라고 할 정도로 그 땅에 사회주의자들이 많이 있었고, 사실은 우리나라가 해방되고 난 다음에는 사회주의가 칠십칠 퍼센트였어요. 조사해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이 개혁적인 사람들이냐면 누구나 다 공평하게 사는 걸 꿈꾸는 사람들인 거야. 이 한국 사회에 이 깨어있는 시민들은 어마어마한 사람들이죠. 근데 미군이 들어오면서 미군하고 그 단독 수립하고 싶은 이승, 이승만 그 분들 들어오면서는 이거를 반공으로 몰아서 이 사람들 다 죽여야 되겠는 거야. 사람들 색, 색깔을 다 바꿔놔야 되겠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권력 그 내나 그 쟁탈이죠.
예, 예. 예, 예, 권력정탈.
음, 음,
이렇게 깨어있는 시민들을 권력정탈한 거죠.
음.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저 국가의 정의를 외치는 사람들은 다 죽여버리고, 음,
예, 우리가 김일성의 사회주의를 외친 게 절대 아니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누구나 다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그런 어떤 그런 이데올로기를 다 꿈꿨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근데 그거를 바꾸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은 거고, 예, 그리고 대구는 완전히 이제 보수와 우경화된 거죠.
음, 희생이 되었죠.
왜냐하면 좌경화될수록 자기네들이 많은 피를 부른다는 걸 아니까 이 자식들한테는 그렇게 안 한 거야. 이제 다르게 살, 살도록 한 거죠.
무엇보다도 미군이 이렇게 미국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우리나라가 이제 자본주의 국가로 이제 물들어 버리는 거지요.
네. 예, 맞아요.
그 권력과 자본이 같이 이렇게 움직여지고 거기에서 없는 사람들은 옛날로 이야기하면 뭐 저 저 도련님과 머슴 이렇게 신분이 그렇게 나눠져 있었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렇듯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머슴으로 생각하고 노동을 해서 돈을 벌여오면 착취를 하고 어 그렇게 이제 시작되어서
네. 네. 그런, 예, 맞아요. 그런 착취 구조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 된다는 걸 아는 거야. 얼마나 훌륭한 사람들이야, 사실은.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해놓은 거, 그러니까 완전 바로 바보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무튼 우리나라의 자, 자본이 대개 이렇게 그 성장을 하면서 어 자본주의 국가가 되면서 그 그것들이 오로지 욕심 욕심이 많이 사로잡혔죠.
사실. 저기 온다.
뭐 사람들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 예.
그 돈을 가지고 노는 사람들은 눈에는 돈밖에 안 보여요.
예. 그냥,
그래서 어떻게든 많이 모으고 많이 그 간직하려고 하는 욕심.
어. 그러니까 그런, 그런 논리 아래 형제복지원의 그 우리 아동들과 장애인들과 그, 그 부랑자들이 사실은 그렇게 된 거예요.
열띤 토론.
그렇지,
네, 마무리를 해주시죠, 이제.
예.
예, 뭐 저희가 이제 그
물질에 의해서.
파일럿 방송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 어떡해, 파일럿 방송을.
아, 그래?
어,
파일럿이야?
너무, 너무 열심히 해.
<laughs> 아무튼 제가 저 오늘은 또 이래 저 사람 아이엔지에서 정준호 대표하고 또 어정희 국장이 이렇게 첫 연습, 연습 방송에 이렇게 출연을 해주셔서
음. 네.
아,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제가 <laughs> 아무튼 이 계기로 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배워서 매일매일 국회 앞
제가 계속 끊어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원래 파일럿 방송이거든요. 네.
화이팅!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정준호 대표와 어정희 국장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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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걸 끄고, 어, 녹화가 잘 됐는지 또 확인을 하고, 안 됐으면 또 삼 부를 해야 돼서 빨리 끝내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꺼보십시오, 형님. 한번 꺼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녹화, 어, 방송이네.
아니, 방송. 이거 꺼면 되면?
어, 요거, 요거.